할렐루야! 네, 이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clears throat> 네, 매주 은혜 받지만 오늘 시온 찬양대 은혜로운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초중고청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지난주 제가 신앙의 명문 가정을 말씀드렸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신앙의 바톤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자녀, 손자 계속 믿음의 바톤이 이어지는 그 믿음의 사 대, 오 대 계속 나오는 우리 교회가 육, 이제 칠십 년을 향해 가는데 역사가, 그래서 그런 가정들이 앞으로도 많이 나오기를 저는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가정들의 자녀들이 계속 믿음이 잘 전수가 돼서 교회적으로도 다음 세대가 잘 준비되어지고 믿음의 바톤도 중간에 끊어지는 일이 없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 대, 오 대까지 있나 저는 모르는데, 지난주 예배 마치고 나서 제가 뒤늦게 알았는데 <clears throat> 저희 교회 어, 전도만 집사님 딸이 믿음의 육 대입니다. 거기가 아, 이제 아버님 목회하고 계시고 지금 매주 구미에서 지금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아버님 이렇게 벌써 뭐 오래전부터 그 가정에 복음이 들어가서 쭉 해서 육 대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희 우리 교회도 벌써 육 대가 나오는구나 어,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고, 이런 믿음의 전통, 세상적인 것 자랑하기 전에 믿음에 잘 내려가는 믿음의 명문 가정들이 정말로 많아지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저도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인데요. 그 군대를 갔다 왔는데 그 당시 여섯 시 기상을 했고 지금도 뭐 비슷한지 모르겠습니다. 연병 아침에 여섯 시 기상하면 연병장 운동장에 모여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어, 이제 한 오 분 정도, 이, 삼 분 이상 함성을 지릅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엄청난 함성을 통해서 어, 병사들의 스트레스도 발산하고, 그리고 새 힘도 얻고, 그리고 잠이 덜 깬 사람도 잠이 깨고, 여러 가지 다목적 효과를 노립니다. 다시 한번 군기를 다잡는, 확 힘을 쓰면서 군기를 다잡는 그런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 그렇게 함성을 지르면서 하루 시작합니다. 함성과 함께 하루 시작하는 군대. 그래서 이 함성은 어, 간단한 것 같아요. 확 소리를 지르는 차원이 아니라 이런 간단한 것 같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 영화에서 보면 어, 공격할 때 거의 반드시 엄청난 함성을 지르며 공격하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요즘 군대는 또 요즘 군, 요즘 전쟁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전쟁이 그렇게 일상화되었습니다. 그 함성도 와 하고 막 있는 힘을 다해서 막 소리 지르고 공격해 들어갑니다. 근데 그것은 여러분 괜히 함성을 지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기를 꺾는 효과가 있고요. 감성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안에 자신감을 충만케 하는 정신적 효과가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 어, 전쟁에서 전략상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게 지금.
제가 십여 년 전 우리나라 최초의 첫 사성 장군의 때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 백선엽 장군의 그 스토리를, 그분의 회고록을 흥미있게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일간지에 계속 연재가 돼가지고 이분은 육이오 전쟁 때 첫 평양 입성한 탁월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전략가이기도 하고 장군입니다. 이분은 워낙 건강관리를 잘해서 구십 세가 넘었을 그때 회고록을 쓰는데도 너무나도 디테일하게 바로 어제 있었던 사건처럼 수십 년 전 사건을 매우 디테일하게 기록하는 모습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근데 그 백선엽 장군 회고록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공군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그 당시 우리나라하고 미군이 거의 곤욕을 치렀었는데 중공군 때문에, 그래서 다 잡은 고기, 다 이룬 통일을 중공군 때문에 이렇게 밀리면서 오늘날 휴전선이 생겼잖아요. 나라가 반토막이 나버렸는데, 근데 이 중공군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백선엽 장군 글이 나오는데 아주 매복에 능하고 아주 숨어서 공, 숨어있다 확 공격하는 거죠. 그리고 전투를 아주 잘하는데 아주 싸움에 능한 군대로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특히 중공군은 야간 공격에 능한데 밤에 깜깜할 때, 야간이니까 야간 공격할 때는 살짝 조용히 공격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 중공군의 전법이 뭐냐면 어떻게 공격하냐? 딱 공격 시작할 때 피리와 꽹과리, 이 공격 할 때 쓰는 무기도 구체적으로 나열을 했는데 피리, 꽹과리를 막 막 치면서 막 함성을 지르는 거예요. 남들 다 자고 있는데 예의도 없이 그 야밤에 막 피리, 꽹과리, 함성에 막 하니까 깊은 야밤이 조용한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막 갑자기 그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가 훨씬 더 요란하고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군의 마음들이, 예? 마음들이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마음이 흔들리고, 그리고 아군의 군인들이 막 겁먹고, 그래서 중공군의 이런 전술을 교란 전술이라고 하는데 총, 칼만 무기가 아니라 이것도 무기로 쓰는 거예요. 일종의 심리 전술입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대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공군의 이런 전술 때문에 매번 심리적으로 너무 애먹었다는 그 회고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사들이 자꾸 기, 기가 죽는 거예요. 예. 잠결 얼떡 일어나서 뭐 너무 놀라는 거예요. 막 소리, 온갖 소리가 다 나오니까. 어, 그래서 이 백선엽 장군의 회고록에서 어, 이 전략가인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이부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것은 영적 전쟁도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적 전쟁, 똑같은 전쟁인데 영적 전쟁도 비슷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안에 영적인 함성이 살아있을 때, 에? 기도의 함성 소리, 한국에 많이 죽었죠. 아멘의 함성 소리, 찬양의 함성 소리, 여기에 이런 영적인 함성 소리에 마귀는 겁먹는 것입니다. 제가 이 주 전에 금요 철야 집회 때 예수의 좋은 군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영적 함성 소리가 나올 때 적진, 이 마귀의 진지는 혼란이 일어나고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교회 갔을 때 이런 영적인 소리가 살아있으면 그 교회는 영적 분위기는 매우 좋은 경우가 많아요. 제가 초, 종종 말씀드리지만 영국 교회에서 영국에 사 년 있으면 삼, 사 년 있으면서 교회를 많이 방문했다 그랬죠. 어, 영국 교회가 대부분 많이 죽어가는 교회가 많이 있다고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부흥하는 교회 몇천 명 모이는 교회는 아주 특이한 교회를 가보면요, 이 부흥하는 교회들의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영적인 소리들이 살아있어요. 뭐 무조건 시끄럽게 떠든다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소리가 살아있다. 찬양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찬양이 막 살아있어요. 이건 개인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멘 소리, 점잖은 영국인인데 아멘 소리가 나오고 막 기도 소리가 나오고, 아, 여기에 영국 사람들이 만날 정도. 어. 이것은 기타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스페인에 이 년 있을 때도 부흥하는 교회는 그래요. 그러니까 동남아 교회에서도 남미도 마찬가지고 부흥하는 교회도 특징이 이게 있습니다. 그 이런 영적인 소리들 건강하게 살아있어서 부흥의 역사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면 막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막. 영적인 소리가 나온다. 할렐루야. 이것은 개인 신앙도 비슷합니다. 자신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 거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말씀인데, 그래서 우리는 아멘 소리, 기도 소리, 찬양 소리, 이런 영적, 영적인 소리가 살아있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본문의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본격적으로 여리고성 함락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 전쟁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이기는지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이 난공불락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이 주신 방법과 지혜가 뭐냐? 이건 여호수아의 개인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그것은 그 성을 돌고, 우리 잘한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다 돌았을 때 큰 소리로 외쳐 함성을 치라고 했어요. 오늘 오 절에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백성은 다, 다, 모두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러면 그 성벽이 무너지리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큰 소리로 외쳐라. 큰 소리로 외치라 이게. 그러면 그 성이, 성벽이 무너지리라 그랬습니다. 그래 그렇게 됐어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함성과 그 난공불락 이중성으로 되어 있는 그 여리고성 성 무너진 성터도 제가 가봤거든요. 네. 근데 하나, 함성과 이 성이 무너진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무기로 때려 부셔야 뭐 성이 무너지는 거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적 상식적으로는 이게 다 안, 이해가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 믿음의 방법은 전혀 달라요. 그래서 교회는 믿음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 무조건 무대포로 말하는 게 아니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어요. 요즘 한국교회가 은혜가 사라지면서 너무 인간적 상식과 인본주의, 제가 그래서 약간 영적으로 거스르 이 얘기를 자주 반복하는 겁니다. 은혜가 떨어지니까 인간적 상식과 육신적 생각, 세상 정보 지식이 돌아서 이걸 판을 치려고 그래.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해요, 교회를. 이게 이해가 안 돼, 이거요. 인간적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지금 함성과 성벽이 왜 무너지냐, 이게. 상관이 없잖아요, 이게 지금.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내 삶의 견고한 문제 여리고성, 우리가 믿음의 함성을 외치면은 말씀대로 난공불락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우리 삶의 여리고성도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내, 내 믿음대로 되리라 했어요. 우리는 상식대로, 저도 상식인 사람이야. 상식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혈과 육으로 들러붙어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의 함성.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했잖아. 저도 묵상기도하고, 저 체질은 묵상기도예요. 조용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부르짖을 때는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내 체질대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군인이 가서 내 체질대로만 살려면 군생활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우리 예수의 좋은 군사라고 했는데 디모데후서에 그러니까 예수의 군사 자기 체질을 바꿔나가는 겁니다. 군대 체질 맞듯이 그 좋은 군사예요. 영적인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함성을 지르라는 겁니다. 이거 부르짖을 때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어, 따라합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그냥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그게 살아있어야 돼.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런 믿음의 함성과 기도의 함성을 통해서 난공불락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조용히 묵상 기도할 때 하더라도 무조건 개, 내 자기 기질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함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 그래서 제가 금치할 때도 다 나와서 자녀들 데리고 부르짖고 기도해서 가정의 역사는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자녀들이 믿음 밖에 돌는 것이 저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 부르짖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영적인 함성 소리가 살아있을 때 마귀는 떨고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고 가정의 여러 가지 그런 안 좋은 여러 가지 영적인 그런 더러운 영적인 세력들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어둠의 병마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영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문제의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이게.
외부에서 오시는 강사님들 얘기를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에 대한 영적인 느낌을 공개적으로나 저희 사적으로 어, 당일시에서 꼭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회가 영적으로 살아있다. 소리가 살아있고 찬양의 소리가 살아있고 말씀에 대한 반응의 소리가 살아있고 너무 좋다 이거. 어째도 우리 교회 요즘도, 요즘도 이런 교회가 아니거든 얘기를 해요. 네. 여러분, 기드온의 겨우 삼백 명 군사가 수십만의 미디안 군사를 이겼던 이 사사기 칠 장 얘기가요, 그들의 믿음의 함성을 외치지 않습니까? 거기서. 음, 그죠? 거기 나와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야 하고 외쳐 가로되 이렇게 나와요. 다 영적인 원리가 있어요. 그죠? 함성을 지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딱 외치니까 하나님 역사하셔서 미디안 군사들이 자기들이 치고받고 혼비백산해서 그냥 대혼란에서 그냥 이겨버리잖아요. 그죠? 무기도 없이 이긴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합시다. 이런 성경이 주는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여리고성 사건도 마찬가지로 미디안 군사, 한 옛날 얘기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당연히 적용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대적 마귀는 성도의 함성을 무서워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네. 기도의 함성을 무서워합니다. 찬양의 함성을 무서워합니다. 아멘의 함성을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많은 한국교회와 성도가 이 영적 함성 소리가 잃어버렸어요. 죽어버렸습니다. 조용합니다. 깊은 은혜가 임해서 깊은 은혜로 나가는 조용함도 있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영적으로 그냥 냉랭해. 반응이 없어버렸어. 그러니 무슨 영적 전쟁을 할 수 있습니까? 영적 전쟁은 반드시 믿음의 함성 속으로 나가야 되는데 안 해. 이건 아멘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영적 원리가 성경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성경대로 내 기질을 바꿔나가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아기는요 반응이 충만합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깔깔거리고 웃고 막 자기 살아있다 이거 막 그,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죽은 아이 죽어가는 반응이 없어요. 제가 휴가 잠깐 보내다가 우리 잠깐 머무는데 그 실내 수영장에 뭐 저 목 정도 다니까 물이 깊은 건 아니죠. 근데 <laughs> 별로 깊지 않은 물이었는데, 예, 제가 큰 키는 아니니까 어, 요 정도 다는 물이었는데, 근데 그 일곱 살 된, 일곱, 여덟 살 애가 아빠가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튜브를 벗어 던지고 물에 들어갔다가 이 죽을 뻔한 거예요. 이 죽고 오고 가는 거를 저는 몰랐고, 나중에 끌어내서 인공호흡, 인공호흡 하는 곳에 가서 봤는데 씨씨티비 보다가 급히 그 안전요원에 달려와서 이제 끌어내서 내가 보니까 다 죽은 거야. 인공호흡에서 애가 반응이 없고 막 그, 이 막 그 가슴을 누르는 애가 막 죽어 있는 거야. 입술 새파래가지고 야, 얘가 죽어가겠구나. 근데 한 오 분 정도 하니까 이제 이렇게 눈을 조금 뜨고 막 토하고 그래서 애가 병원에 실려가는 거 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은 아이는 막 그 눌러 반응이 없어요. 근데 쭉 살아있는 아이는 어떻게 하죠? 아무것도 아닌 가지고 웃고 깔깔거리고 막 반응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것도 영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영적으로 살아있어서 영적 반응이 충만한, 영혼이 살아있으므로 영적인 반응이 충만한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적입니다. 오늘, 오늘 한국교회가 어떻게 하다가 영적 함성 소리가, 여러분 칠십, 팔십 년대 성령이 강하게 역사할 때는 교회마다 영적 함성 소리가 충만했습니다. 저녁마다 막 개구리 울듯이 막 기도 소리, 막 예배들이, 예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막 소리들이 났어요. 이거 무조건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영적 소리도 살아있다, 이게 있었다 이거예요. 은혜가 떠나니까 소리가 죽어버렸어요. 냉랭해 그냥. 아무 힘을 못 써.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그냥 여기 얻어 터지고 저거 얻어 터지고 동네, 동네북이 돼버렸습니다. 예. 어떤 분은 에이 뭐 점잖지 못하게 지적으로 가야죠. 어, 왜 저러냐. 여러분, 여러분 점잖으면 마귀가 점잖게 살아줍니까? 점잖으면 마귀가 무서워합니까? <laughs> 어, 어, 저도 뭐 밖에서 뭐 이렇게 뭐 점잖다는 소리 듣지만은 관계적으로는 점잖을지라도 이 영적으로는 달라요. 그죠? 그, 그 지적인 사람들이 본 수도권 어떤 교회들은 너무 왜 아멘하고 이렇게 소리 지르냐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저도 뭐 지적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도 대학 나오고 유학도 했지만은 그건 그거고, 이 지적으로만 가고 영적으로 무시하면, 지적이면 마귀가 지적인 사람 무서워합니까? 마귀가 지적인 사람 존경하나요? 응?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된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 영적으로 잘 생각을 해야 되고 성경에서도 답을 찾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길을 찾아야 되는 거고 성경대로 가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다시 말씀드린 거, 이 난공불락 여리고성이 무너뜨리는 하나의 방법이 믿음의 함성을 외치라 그랬어요. 믿음의 함성을 외치라. 한번 따라 보실까요? 믿음의 함성을 외치라. 따라 보세요. 그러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라.
아멘. 우리는 말씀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냥 내 생각과 기준대로 살 것 같으면 뭐라 교회 나옵니까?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살면 돼. 그죠? 안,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이 오늘 이 방법은 하나님이 주신 이 방법은 세상이 이해 못하는 방법이에요. 그죠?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비밀이 여기에 있었다 이게. 내 삶의 여리고성 마찬가지, 가정의 여리고성은 마찬가지예요. 거듭 말씀드린 상식적으로는 총과 칼과 무기로 무너뜨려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방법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자꾸 인간적 방법들이 들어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 방법은 들으면 그럴듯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된다 이게. 근데 기도 안 하는, 기도 안 하고 가면 자꾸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가 산으로 가버려요. 교회는 전혀 다른 조직체입니다. 세상과 회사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했잖아요. 이사야 오십오 장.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특히 영적 전쟁에 있어 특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영적인 함성에 대한 것. 어, 제가 그 부교역자 때 그 고 원로 목사님 모시고 전북 익산에 그 목회자 세미나를 간 적이 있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초대받아서 제가 모시고 갔는데 그 지역 목회자 세미나였습니다. 가보니까 목사님들 한 오십 명, 육십 명 모여 있었어요. 근데 그 목사님들이 모여 계신데 세미나 시작 전 삼십 분 전 이렇게 보니까 막 기도를, 막 기도회를 하는 거예요. 막 참 얼마나 뜨겁게 찬양한다, 찬송가를 들고 그 소리 얼마나 뜨거운지 되게 어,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은 목회자 세미나 보통 그냥 조용히 와서 세미나 듣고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목회자들 모인 것은 오히려 더 냉랭하고 많아요. 도 아멘도 안 하고 반응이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요. 예, 말씀 듣고 판단만 하지 잘 아멘도 안 하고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제가 특이하게 본 겁니다. 예, 익산의 목사님들 세미나 들어오신 분들 무슨 부흥회 집회 하듯이 막 자기들끼리 막, 막 하는 거예요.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여러분 전북 익산, 우리 교회도 전북 익산 출신들 성도 몇 분 계신데 전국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높은 곳이 익산입니다. 사십이 퍼센트. 지금은 퍼센트 뭐 대전이 이십 퍼센트 안짝일 때. 그 익산 신광교회 같은 경우 교회가 만평이고 교회 축구장까지 있습니다. 이런 큰 교회들이 많아요. 인구가 몇십 명밖에 안 되는데 가서 보니까 그 리더들부터 영적인 함성, 기도소리, 찬양소리, 아멘소리 이게 막 살아있어요. 리더들이 그렇게 살아있으니까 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 당연하고 우리 교회 중간 리더들, 중직자들부터 모든 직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도하, 기도하라는 거예요. 금철 나오라는 거예요. 이런 거룩한 영적인 소리가 함성 소리가 살아있어야 영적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다 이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의 육에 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하늘의 영에 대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영적 세계는 모르고 맨날 혈과 육으로만 싸우자 하니까 교회가 치고받고 싸우고 문제가 많다 이거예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영적인 함성은 승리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기돈 군사, 삼백 군사도 마찬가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전 세계에서 한국교회를 주목하여 보는 것 중에 하나 기도 소리에 주야 삼창하잖아요. 요즘 이것도 많이 약해졌는데 이거에 대한 굉장한 그 임팩트라고 해야 되나? 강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 도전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굉장히 영적인 걸 느끼는 거예요. 그 서양인들도 뭔가 좀 주야 주야 하는 게 되게 영적인, 그래서 자기도 흉내내고 그런다고 했잖아요. 근데 로드 로드, 주여가 영어로 로드인데 이 로드 로드 이게 맛이 안 나서 주여 주여, 한국말로 주여는 주여 삼창은 한국말로 주여 하는데 문제는 가끔 죽여 죽여 이게 반응이 안 돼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두 손 높이 드시고 저를 따라해 보세요. 주여! 한 번 더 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예, 그 우리가 조용히 예배 드릴 땐 예배 드리고 또 묵상기도 하지만은 함성을 지를 때는 함성을 질러서 이 시대에 영적으로 정말로 대부분 이런 영적 진리를 모르고 영적 패배하고 지는데 우리는 교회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영적 함성 소리가 내 개인적으로 살아있는 여러분의 건강한 믿음에 대해서 승리하는 우리 판암교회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뜨겁게 박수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할렐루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